안녕하세요. 역사해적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몽골 제국의 호라즘 정벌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몽골을 서하 정벌하고 몽골이 왜 고려를 침략하지 않았느냐에 대한 내용 이외에는 또 다른 몽골 제국에 대한 영상을 올리지 않았는데 이번에 몽골 제국에 대한 영상이 다시 한번 돌아왔습니다. 그러면 시작합니다. 일단 몽골 제국이 호라즘 왕국을 침략하게 된 계기를 설명하자면은 그때 당시 호라즘 왕국의 몽골 제국을 사절단이 왔는데 그 사절단은 호라즘 왕이 다 죽여버립니다. 그래서 칭기즈 칸은 이번에는 넘어가기로 하고 두 번째 사절단을 보내는데 이때 두 번째 사절단은 또 얼굴을 엉망으로 만들어뜨려서 보내고 또 나머지는 죽여버리고 이런 식으로 해서 보냈습니다. 당연히 칭기즈칸은 이에 격분, 호라즘을 치기로 하는데 이때 호라즘 왕국과 몽골을 잇는 길은 단 하나. 그래서 호라즘의 왕은 몽골군이 당연히 이 길을 통해서 올 것으로 예상하고 이곳에 미리 매복을 해둡니다. 하지만 칭기즈칸은 철저한 조사를 통해 호라즘과 몽골을 잇는 길은 여기 하나밖에 없다는 사실을 깨닫고 칭기즈칸은 대담한 결정을 하니 바로 그 옆에 있던 산을 넘어서 호라즘으로 가기로 한 건데 이때 제베라는 장수를 보내 이 산을 넘게 하는데 이 산을 넘는 것이 진짜 보통 일이 아닌 게 그 산의 해발 고도가 매우 높아 넘기가 매우 어려웠지만 제베는 이를 해냅니다. 하지만 또 하나의 거대한 장애물이 제베의 앞을 가로막게 되니 또 하나의 거대한 산이 제베를 가로막고 있었던 것입니다. 역시 호라즘의 왕이 괜히 제베가 이곳에 넘을 거라고 생각을 안 한 이유가 있네요. 하지만 제베는 이 산을 넘는데 또 성공을 하고 드디어 호라즘의 도시에 입성합니다. 이제 제베는 이곳을 또 파괴를 하고 호라즘의 왕은 이 소식을 듣고 그곳으로 군대를 옮깁니다. 하지만 그러느라 아까 그 호라즘과 몽골을 잇는 길에 있던 병사들이 다 비게 되었고 이 틈에 칭기즈칸은 재빨리 그 길을 통과해 호라즘으로 진격합니다.
이 소식을 안 호라즘의 왕은 엄청나게 당황하지는 않고 한 가지 묘책을 냅니다. 일단 길이 뚫렸으니까 갈 곳은 어딥니까? 그렇다면은 그 길목에 있는 성에서 막으면 되겠다 이 말입니다. 하지만 그때 당시 몽골군은 공성 능력이 매우 발전해 있던 상태, 거기에 있던 성들은 다 순삭이 되었고 이제 드디어 수도로 오게 됩니다. 루트는 모조리 다 뚫린 상황, 호라즘의 왕은 이에 당황하여 황급히 수도로 갑니다. 그렇게 이제 호라즘의 수도에서 몽골군은 대치를 하려고 하는데 이때 여기서 문제가 터져버리게 됩니다. 바로 호라즘의 자매 도시 부하라 때문인데 그 도시는 아직 파괴가 되지 않아서 그 도시에서 군사가 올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또 수도 안에도 당연히 병사가 있기 때문에 몽골군은 큰 위기에 처한 상황. 하지만 이때 놀라운 소식이 들리게 됩니다. 바로 칭기즈 부하라를 넘어 수도로 왔다는 것입니다. 아니 근데 칭기즈칸은 어떻게 부하라로 가서 여기로 넘어왔느냐? 그 이유는 아까 수도로 가기 전 마지막 성을 거의 다 깨부수기 직전 칭기즈칸은 군사를 나눠서 자신의 아들에게 군사를 주고 나머지 군사는 자신이 이끌고 다른 곳으로 갔는데 그곳이 바로 부하라 근처에 있는 키질쿰 사막이었습니다. 이렇게 칭기즈칸은 키질쿰 사막을 넘어 부하라로 왔던 것이죠. 자, 이렇게 부하라로 왔으니까 이제 또 부하라를 파괴해줘야 할 거 아닙니까? 그렇게 부하라는 또 순삭이 되고 이제 호라즘은 궁지에 몰린 상황. 이렇게 호라즘의 수도 사마르칸트는 신나게 파괴가 됩니다. 그렇다면 이때 호라즘의 왕은 어떻게 했을까요? 당연히 도망쳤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 칭기즈칸은 호라즘의 왕이 사라졌다는 소식을 듣고 격분, 제베와 수부타이를 파견해 호라즘의 왕을 뒤쫓게 합니다. 이때 호라즘의 왕은 도망갔는데 카스피해를 넘고 뛰어다니면서 도망쳤는데 하지만 제베와 수부타이는 그래도 호라즘의 왕을 계속 쫓았고 호라즘의 왕은 결국 병에 걸려 죽게 됩니다. 이렇게 몽골 제국의 호라즘 정벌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았는데 어떠셨나요? 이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럼 여기서 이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역사해적단이었습니다.